오늘
여러분 온 가족이 오셨습니다. 우리 어머니, 네, 우리 큰 누님, 우리 둘째 누님, 저기 또 우리 고모님, 예, 그리고 여기 형님, 예, 제 우리 바로의 형님, 그리고 제 집사람, 예, 우리 제 아내고요.
어머니. <laughs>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또 형제들, 또 저 막내 석상이, 그리고 그 옆에 우리 형수님, 우리 형님,
우리 저
큰 형수님, 예, 예.
큰 형수님 손 들어주세요. 그 옆에 이제 우리 오늘 형분이 우리 성남시청에 근무하는
여기 여기 우리 저 막내 딸이 빠졌어.
셋째 며느리.
동생인데 동생 대신 우리 재수씨, 예, 제, 제 바로 밑에, 그리고 바로 막내 여기 저 재수씨, 막내 재수씨, 예, 그리고 우리 아들 윤호, 멋지게 한번 인사해봐.
예. 예. 막내 재수 씨.
해병대 출신이 이마 필승 한번 해봐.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막내 동생의 아들 선호,
야, 그, 그 마스크를 빼. 아예 마스크를 빼.
전방에 주차
우리
음.
위반 단속.
아유, 아주 중요한 거
선거운동의 제 제왕,
야,
딱
어?
잘하네.
우리 선호가 올해도 선거운동 해줄 수 있어?
얘기했네. 선호가 아주 그냥 야무져.
어, 한번 춤 한번 춰볼까?
화이팅! <laughs>
이 번에 이 번, 이 번에 이 번, 이 번이 최고야.
야, 잘한다.
화이팅!
송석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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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이 번 송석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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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호 이 번 송석준.
이 번 송석준. 아유, 너무 잘하네.
야, 서로가 아주 그냥 큰 아주 그냥 그냥.
예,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 상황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위기가 항상 기회고 또 그 기회를 잘 이용하면 더 큰 어떤 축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저 하여튼 의원 열심히 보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 애기 있게 한번 네가 당당하게 한번 해봐.
네, 해병대 출신으로서 필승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필승! 네, 부족한 점 많지만 그래도 아버지 옆에서 열심히 보필하면서 아버지 일 최대한 끝까지 잘 도우면서 이번 선거 잘 치를 수 있도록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필승!
예, 요번에 아들 국회의원 선거 참 시태가 어렵지만은 요번에 꼭 당선되기 바랍니다. 하여튼 곧 여러모로 고생이 많고 이 코로 저
코로나.
코로나.
예, 코로나 때문에.
음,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많지만 잘 선거되기 바라고 당선되기 바라 축하드립니다.
예, 어머님. 예. 아유, 어머님.
송석준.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님. 예.
이번에 다 잘하고 아무쪼록 국회의원 당선 잘 되기 바랍니다.
우리 어머님이 올해 팔십육 세세요. 예, 팔십육 세신데 어머님이 옛날에 마흔세 세, 마흔세 세 혼자 되셔서 칠남매를 다 놔두시고 그래서 혼자서 그냥 칠남매 키우신다 고생 많으셨는데, 예, 벌써 아, 사십삼 세 때 그러셨는데 올해가 팔십육 세니까 그 진짜 반을 그렇게, 어?
진짜 딱 반. 그러네, 딱 반. 예, 인생 반을.
어, 이렇게 흘러왔네. 예, 그래서 어머니가 참 강하세요.
예.
예, 진짜 그 당시 농기계도 없이 그 험한 농사 다 지어내시고 겨울이면, 예? 여름에 그 고생하고 봄, 여름, 가을 고생하시고 겨울엔 그래도 돈벌이 하시려고 내가 가장 엄마가 참 안타까웠던 게 겨울에 그 눈 덮인 고추밭, 고추밭에 그, 그 못단, 그 소위 서리 맞고 또 벌레 먹은 그 희나리 고추라는 거를 그 따갖고, 어,
음.
자다가 그래
그거를 말려서, 어, 그거를 빻아서 그거를 싸게 이제 서울에 와서 이제 시장에 팔아서 그 돈을, 어?
아이고.
저한테 이제 제가 자취생활 하는데 그 돈을 갖고 한 이만 오천 원도 받으시고 삼만 오천 원도 받으시면 엄마 차비하고 나머지를 이제 우리 생활비 하라고 주고 가시면, 예? 그걸 갖고 우린 또 아껴서 회수권, 어, 차표 그것도 사고 그 다음에 반찬, 그때 반찬이 뭐가 있어, 그냥 콩나물, 예.
버스, 아유. 콩나물.
사다 먹고 석연이가
시장에 가서 콩나물 사갖고 조금은 끓이고,
예, 아가씨가,
육백 원어치 사다가
예, 조금은 무치고.
예, 얘기 많이 들었어요.
응.
그래서 학교 반찬 내가 맨날 그, 어, 콩나물 반찬이야 맨날.
아니 글쎄 얘기하셨어요.
애들이 넌 맨날 콩나물만 싸갖고 다니냐. 뭐 우리가 그때 뭐 있어, 그 그냥 반찬 조금 국 끓여서 국으로 먹고 조금 무쳐서 또 도시락 반찬하고. 예? 그래도 그렇게 버티고. 예.
살림을 우리 저기 저기 내 우리 딸이 스무 살이었고 어.
석연 아가씨. 예. 예. <laughs>
완전히 혼났지 살림하리라고 큰 딸하고 그, 그 다 살림을 했기 때문에 내가 그때 나가서
음.
작은 딸이 했어, 엄마.
작은 딸이하고 큰 딸도 혼나.
헷갈리는 거야, 엄마가.
<laughs> 연세가 많으시니까 이제 헷갈리시지.
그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작은 누님이 같이 우리 새마을 처녀로 어머니랑 저랑
예.
음.
그때 형님이 그때 직업훈련을 다녔어요.
음, 그렇지.
그때 형님이 이제 집안이 어려우니까 정규고등학교를 못 가고 성남 직업훈련은 일기생으로, 예, 일기생으로 들어갔을 때 봄에 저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죠.
음. 음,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야. 지금 훈련을 했을 때.
아버지 돌아가셔갖고 이제 가족회의 한 끝에 이제 그냥 이제 형님은 직업훈련을 마쳐라 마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머님 또 누나 새마을 처녀 누나랑 같이 이렇게 농사지면서 이제 중학교 시절을 보냈죠.
음.
예. 그때 누나는 서울에서 이제 양장점 우리 저 이렇게 다니셨고, 예. 그리고 우리 저, 어, 막내가 그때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일곱 살이었지.
음.
여섯 살이지?
네, 여섯 살.
여섯 살, 여섯 살.
어, 여섯 살이구나.
여섯 살이지 일곱 살이나 됐으니.
예. 예, 고모님이 아버지의 유일한 혈육이세요. 예, 아버지가 참 우리 집안이 구대 종손 즉 아주 그냥 오래된 전통 집안인데 형제가 귀했어. 그래서 유일한 그 형제 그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고모님이 아버지 대신에 항상 우리 가족 모임에는 항상 고모님이 아버지처럼 같이 옆에 같이 자리
남매지, 남매시지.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맨날 모시고 다녀요.
해주시고 그럼 그럼 예
그러니까.
예.
그럼
예,
<laughs>
예.
예,
<laughs>
몸만 오지 뭐.
아유, 마음, 중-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고모.
예.
혜택을 한번 해주나 뭐.
아유, 무슨 말씀이죠.
<laughs>
많이 도움이 돼요, 고모 옆에 계시는 게.
예.
고마워.
그리고 이제 어, 제가 이제 서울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전학을 오게 되는데 그때 이제 형님이 그때 서울서 서울서 공장을
예.
내가 기- 기아 혼다 다니면서 야간에 서울 공고를 다녔어요.
다니다가 예, 예, 그렇지.
음.
그 그때 이제 기아 혼다하고 서울 공고를 그냥 그만두고 내려온 거야 그때.
네, 이제 저 청혼의 꿈을 형도 키우, 키우는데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는데 내가 대학을 가야 되는데 시골서 이제 그 농사 지면서 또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또 뭐 이렇게 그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다 보니까 또 학교에 시골 학교 학과 보통과 한반 학교를 다니니까 선생님이 부족해.
아유, 진짜, 예, 직장을, 예.
그러니까 뭐 교련 선생이 영어를 가르치고 중학교 수학 선생이 고등학교 수학을 가르치니까 정상적인 이게 교육이 뒷받침이 안 되니까 주변에서 이제 쟤 저래다 대학 못 간다. 그래서 좀 쟤를 어디를 전학을 시켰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주변에서 이제 형님한테 많이 민원을 넣어갖고 형이 이제 고민하다가 이제 내려오신 거지. 그래서 형님이 나 대신 이제 내려와서 어머님 모시고 농사 짓고 저를 전학을 시켜줘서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사월 말에 서울에 이제 인창고등학교로 전학을 간 거죠. 음, 그래서 예,
진짜 조카 선생님이 훌륭한 양반이었어.
예, 그렇죠.
응? 조카를 이렇게 밀어줬으니.
그럼 선생님이
예, 예, 선생님,
선생님이 참 훌륭한 양반이야.
저는 저 은사님을 저 훌륭한 선생님을 많이
예,
예, 예.
만났지.
예.
예.
그리고요, 저 성 의원이 어려서부터요, 그렇게 화장실을 가도 항상 책을 들고 갔어요.
음.
그렇게 열심히 하고 그런 어려서부터 그러니까 떡잎서부터 그러니까 어? 큰 나무가
알아본다고.
음,
되려면은 그 중요하다고 그랬는데 어려서부터 이렇게 진짜 단 남다르게 컸어요. 행동 하나하나가. 그러면서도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도 또 친구 관리를 그렇게 잘했어요. 친구들하고 항상 뭐 우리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항상 친구들이 와서 도와주고 그래서 제가 또 항상 옆에서 이제 먹을 거 많이 챙겨줘서 나도 저기 어, 저 친구들한테 인기 있어요.
누나가 아주 음식 솜씨가 좋았어요.
제가 이래봐도.
예, 계피떡.
푸짐하게 그냥, 음.
옛날에 아주 개떡이라고.
<laughs> 석진이 친구한테 내가 진짜 인기 많았어.
어? 어, 어, 그럼
내가 맨날 모친떡도 해주고 막
챙기시느라고 그냥, 아유,
모찌떡 뭐
오면은 와서 모심어주고 맨날 항상 이제 이렇게.
베푸시느라고 모시고, 예.
그러니까 친구 관리도 잘하고 공부만 잘할 뿐이 아니라 친구 관리를 너무 잘해서 그게 인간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 내가 지금 생, 이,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우리 석진이가 그러니까 여러 사람 리더십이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대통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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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국회의원이 되면은 이 리더를 여러 이제 사람을 이렇게 잘 그 리더를 해나갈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너무 자랑하지 마세요.
아니야, 내가.
<laughs>
아니 내가
아유, 이렇게 느끼신 걸 지금 얘기하시는
예.
리더십이 있어, 리더십.
거예요. 어려서부터 본
옛날에 저기 놀 때도
음,
느낌을. 예.
꼭 저 대장 노릇을 하면서 애들 모아서
음. 그러니까 항상 보면
예,
저기 하고,
리더십이 있어가지고
연설도 하고 막 그랬다고.
예, 아주
애들을 끌고 다녔어, 친구들을.
예.
질병에 높은 저기
주변에 항상 친구가 많았어, 제 어려서부터.
많아.
친구들마다 대장 노릇.
내가 기억나는 게 중에 하나가 우리가 내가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우리 그 사라졌던 그 거북놀이 전통이 있잖아요.
응, 어,
우리 어릴 때 내가
어, 예,
그래.
아주 어릴 때는 동네 그 형들 뭐 동네 청년들이 모여서 추석날이면 막 그 거북놀이 장수처럼 막 옷 이거 꾸미고 또 소 이거 뭐야 소 그 저 저 저 지게 그 뭐야 어?
예. 음. 음.
이 그거를
응,
쏘구리,
소고리?
쏘고리를
응, 응,
예.
뒤집어 쓰고 거북이 놀이를 신나게 했었는데 그게 사라졌잖아요.
응. 그거 뭐 거북놀이. 응, 응, 응. 그거 없어졌지.
근데 내가 육 학년 때 동생들 후배들 그 저 내가 육 학년 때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후배들 데리고 거북놀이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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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북머리.
재현했어요.
응,
그래갖고 오랜만에 하여튼 동네
음.
응,
그 우리 그 수수 이 잎을 따갖고 장수 옷 어, 이거 다 만들고 어, 그리고 또 이 쏘고리 그 뒤집어 쓰고 그래서
응.
뒤집어 예.
이 거북놀이를 재현한 게 아주 기억에 많이 남아요. 그게
하여튼
음.
이제 우리 이천의 그 전통 풍수
리더십이 있었다니까 애들 데리고 다니는 노는 것도.
예.
응, 응,
놀이였는데 예.
음.
그때라도 참 그런 게 지금 돌이켜보면 그래서 이번에 그 그때 같이 어울렸던 애들 이번에 명절날
추억이네. 음.
음,
우리 마을 이제 모임을 이제 이번 추석부터 하기로 했어요. 그때 용환이, 재국이,
어, 잘했네. 예.
응, 응,
철호 이제 그때 내 아끼던 후배들이 이제 형 우리 동네 이제 명절 전날은 우리 또 마을 또 이렇게 다 같이 이제 떠난 사람들도 와서 이렇게 이제 항상 모여서 이제 어울리는 그런 행사를 매 명절 전날마다 하기로 이제 결정했어.
어울려서. 예. 음. 잘하셨네. 예. 아유.
음.
잘했네.
그래서 아름다운 전통, 이 공동체 이런 어, 정신을 이렇게
처녀의 예, 예. 문화를.
응, 응,
되살리는 거. 그게 제가 아버지가 그런 걸 좋아했잖아요. 아버지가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아끼고 하나가 되고 뭐가 있으면 나눠주고 그런 그 공동체 정신을 아버지가 굉장히 그걸 많이 강조하셨고 제가 그걸 받아서 제가 정치를 시작한 이유도 아버님이 그 서로 이렇게 너무 이기심으로 내 이숙만 챙기는 것보다 서로 나보다는 또 남을 배려하면서 서로 따뜻한 세상, 서로가 어 좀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다 같이 이렇게 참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음. 예.
응,
그런 서로 믿고 신뢰하고 서로 의하는 그런 세상 만드는 게 아버지가 이상사회를
세상에 아버지가 인정을 진짜 많이.
음.
꿈꾸셨잖아요.
예.
예, 현실은 그렇게 아버지가 생각한 만큼 이상사회는 어렵지만 그거에 가깝게 그렇게 가깝게 만드는 게 저의 정치를 시작하게 된 이유고 그런 세상을 제가 만들어 갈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상생과 조화의 정치, 상생과 조화의 사회를 만들겠다고 제가 다섯 가지 목표 중에 첫 번째로 내세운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서로 생각이 다르고 서로 환경이 다른 사람이라도 서로 존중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 합의할 만한 좋은 세상 만들어가는 그게
응,
음.
제가 정치를 시작한 이유고 정치의 목표입니다.
음.
예.
응.
음,
아이고, 참.